<clears throat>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지방자치법 제41조 및 제41조 가평군의 행정사무감사 및 조세에 관한 조례 제2조에 따라 주식회사 파이닉스 R&D의 가평군 공공하수처리시설 운영관리에 대한 2016년도 행정사무감사 실시를 선언합니다. 가평군 공공하수처리시설은 2015년 10월 1일 주식회사 파이닉스 R&D로 관리 대행 전환되어 가평군 분뇨처리시설과 함께 관리 및 처리를 위탁 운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고한상 대표이사께서는 나오셔서 총괄적으로 인사 및 간부 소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주식회사 파이닉스 R&D 권상 대표이사님께서는 가평군 공공하수처리시설 운영관리와 관련하여 총괄 기술 책임자인 공진영 소장님에게 모든 권한을 위임하셨기에 공진영 소장님께서 본특위에 증인으로 참석하였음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감사를 실시하기에 앞서 증인 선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주식회사 파이닉스 R&D 공진영 소장은 증인석에 감사를 받는 공진영 소장은 증인의 자격으로 2010년도 가평군 공공처리시설에 대한 운영관리 사항을 보고하고 질의에 답변하게 됨에 따라 먼저 선서를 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증인 선서를 하기에 앞서 선서의 취지와 고발 규정 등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서를 하는 이유는 이번 가평군의회가 2010년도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함에 있어서 증인으로부터 양심에 따라 숨김없이 사실대로 증언하겠다는 서약을 받기 위한 것입니다. 만약 증인이 거짓 증언을 할 때에는 지방자치법 제41조 제5항에 따라 고발될 수 있으며 정당한 사유 없이 출석하지 아니하거나 선서 또는 증언을 거부한 때에는 500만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아울러 형사소송법 제148조 또는 제149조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증언 그리고 서류 제출을 거부할 수 있음을 함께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공진용 소장님께서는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증인 출석 여부를 확인하겠습니다. 공진용 소장 나오셨습니까?
네, 출석했습니다.
다음은 선서 요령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공진영 소장께서는 오른손을 들고 선서문을 낭독하신 후 저에게 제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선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선서 본인은 가평군의회가 지방자치법 제41조 같은 법 시행령 제39조 제1항 가평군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제2조에 따라 소관 업무에 대한 2016년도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함에 있어 가평군 공공하수처리시설의 현장소장으로서 성실하게 감사를 받을 것이며, 또한 증인으로서 증언을 함에 있어서는 지방자치법 시행령 제43조 제5항과 가평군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제12조에 의하여 양심에 따라 속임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만일 거짓이 있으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서약하고 이에 선서합니다. 2016년 6월 30일 주식회사 파이닉스 R&D 현장소장 공진용.
주식회사 파이닉스 R&D 공진영 소장께서는 가평군 공공하수처리시설 운영관리 사항을 보고해 주시고 보고를 마친 후 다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감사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평군 공공하수처리시설 운영관리에 대하여 질의하실 위원 계십니까? 네, 이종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설명 잘 들었습니다. 지금 이제 그 파이니스가 1년 좀 지났네요. 그 작년도에 그 계약한 거죠? 예.
작년 10월에 하수 공공하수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예, 그렇죠. 지금 이제 그 내용을 서류 쭉 보니까, 각자 행간대로죠. 그 수치를 쭉 보니까 그래도 뭐 거의 50% 이하로 이제 또, 거의 밑으로 그렇게 해서 처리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 이게 이 수질은 우리가 이제 삶에 살면서 그 도시의 그 수도권의 상수를 그 연관된 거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그 내용입니다, 사실. 네, 내가 확실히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앞으로 그런 관리를 좀 신경 써주시고, 지금 내용을 봐서는 상당히 양호한 걸로 나와 있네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네.
두 번째 이따가 또 다시 또 나오겠지만 파이닉스 R&D 이야기 하면서 또 하수하고 공공하고 이게 분리돼 있어가지고 분뇨 처리하고요.
예.
이게 지금 공공하수처리 시설 하시는 게 먼저 분뇨 처리 그때 예산 뭐라 그래요, 전국 최우수 운영관리 시설 그것도 뭐 상 받았잖아요, 그때요.
예, 분뇨처리시설 운영했을 때 2006년도 2010년도에 2회 연속 받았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실적을 해서 그걸 이용을 해서 공공하수처리 시설도 그에 못지않는 그런 운영을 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제 하수처리 시설 공공처리가 더 늘어납니다.
예.
1200에서 한 218억 정도 예산 확보해서 또 다시 또 시설이 늘어나는데 거기서 또 더 대비하셔가지고 어쨌든 만전을 기할 수 있는 그런 운영 시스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열심히 해주시고요. 전 앞으로 먼저 분뇨 처리 시설처럼 아주 그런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운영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보충 질의할 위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예, 신현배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제가 오늘 행감이 이제 위탁 관리시설에 대한 행감을 하고 있는데요. 예산팀장님 좀 오시라는데 지금 나갔는데 안 나오셔가지고 지금 우리 오전에 정통하고 우주하고 또 지금은 이제 파이닉스 R&D하고 이제 벽산 엔지니어링을 이제 행감하고 있는데요. 소장님 행감을 저희가 몇 번 했으니까 이제 내용은 아실 거잖아요. 그죠? 행감 자료를 쭉 봤는데 행감 자료가 이게 제출하는 게 다 각작이다 보니까 볼 수가 없어.
네.
그리고 모델이 분뇨 처리 요 자료가 모델입니다. 요게 모델이고, 내가 지금도 들어오면서 벽산 엔지니어링 소장에서 죽을 자료라는데 이 행감 자료를 개판 5분 전에 만들어 온 거야, 이거. 어? 이게 뭐냐면은 행감이라는 것은 저는 지금도 이렇게 하는 목적이 특히 이제 민간의 위탁 사업소에서 하는 게 목적이 뭐냐면 예산이 적절하게 투여되고 있어서 운영하는데 차질이 없는지, 거기에 따라서 그 목적을 충실하게 수행하는지의 목적을 가지고 행감을 했는데, 이렇게 자료를 갖다 주면서 행감을 한다는 것은 그다음에 내 표현대로는 사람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응? 그래서 저는 지금 예산개정 오라 그랬던 게 뭐냐면 이 민간위탁 행정사무감사할 때 그 사무감사 자료 매뉴얼을 좀 통일성을 줘가지고 좀 우리 의원님들이 보는데 좀 통일성을 가지는 필요성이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거는 여기 보면은 내가 개인적으로 우리 공소장님 먼저 통합하기 전에 분뇨 처리할 때 내가 말씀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최고 잘 만들어 주셨어요. 여기에서도 나름대로 보완할 자료가 있어요. 보완할 게 있고 또 나름대로 지금 청소 대행업체가 우주하고 이제 정풍이 있는데 내 성격대로 지칭하면 정풍보다 우주가 더 잘 만들어갖고 내가 알기로는 벽산 엔지니어 올해 처음 사무감사 봤는데 아주 만들어 온 걸 보면은 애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만들어 왔더라고요. 이런 사람들이 무슨 큰 시설을 운영 관리할 수 있는 자세가 돼 있냐 이래요. 저도 행정사무감사를 하고 또 이런 생활을 하고 있지만 기본 자세가 안 돼 있는 사람들한테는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이게요. 그래서 저는 더 이상 오늘은 다른 건 질문 행정 말씀 안 드리고 이후에 제가 소장님하고 또 공소장님하고는 개인적으로 내가 하수 관련된 환경에 관련된 분야도 맡고 있지만 또 관심이 많아가지고 익히 스터디를 하고 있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저런 걸 사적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그렇게 현재같이 좀 충실하게 해주시고요.
알겠습니다.
또 나름대로 내가 이제 정풍이나 우주 쪽에 대해서는 이런 뭡니까 위탁비가 여기를 보면은 분뇨 처리 보면은 2012년부터 16년까지 위탁비가 똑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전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직원들 인건비라든가 이런 것들이 물가 상승비 같은 거 쳐가지고 합산된다 그러면 위탁비가 똑같아지면 그마침 직원들의 복지라든가 임금이 안 올라가면 기분 안 좋을 거 아니냐는 거야, 내 말은. 저는 늘 말씀드리는 것은 적당한 페이를 주고 안 하면 조지자 이거야. 저 스타일이 그거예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여기 지금 자료 쭉 보면은 2012년부터 4년 동안 10원도 안 올랐다 그러면 사장님하고 소장님 뭐 먹고 사시냐 이거야. 그러면 2015년도 예산 책정이 잘못된 거고 2016년도 똑같다 그러면 이게 둘 중에 하나 뭐가 잘못된 거 아니냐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게 잘못되고 잘되고 추후에 문제거리고 최소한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나와야지 행정사무소라든지 뭘 물어보든지 하지 우리가 무슨 OD가 문제 OB가 문제 아니다 솔직히. 예? 내가 달전이 출신이라 가지고 하수종말 처리장 공사할 때부터 내가 지금 수시로 갔다 오고 그러는데 마음 먹고 다닌 거거든 그거는요. 숫자도 얼마든지 변동이 가능한 거고 저도 준 엔지니어 계통이 일했던 사람이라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 인정해 드리는 거예요. 대신 최소한의 민간 위탁업체로서의 기본적인 자세들은 갖고 계셔야지 우리도 신뢰할 거 아닙니까? 내 공무원들한테도 싫은 소리 하는 건 뭐냐면 의회의 존재 가치가 이게 필요한 거거든요. 의회가 그냥 먹고 놀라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잘 말씀드렸으니까 이후에도 철저하게 관리 감독해 주시고 가평의 환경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보충 질의할 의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네, 고장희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보고 자료를 받았습니다. 전반적으로 자료나 세부 자료를 취합해서 살펴본 결과 전 위탁 회사보다도 수질관리라든가 토지관리, 특히 인적관리가 아주 많이 혁신하시고 개선하셔서 잘 관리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옥에 티라 그러면 본의원이 단골 제목으로 쓰는 요구했던 부분이 편리하수 처리 시설에 대부분 이제 수질로서 이제 관리라든가 그 평가를 했지만은, 소장님도 잘 아시겠지만은 그 편리하수 처리 시설 위치는 장면 항살에 존치하고 있지만은 그 조정천에 이제 방류수가 이제 방류를 하시는데, 조정천 대보리 또 대보 2, 대보 2리 또 항사리 그 속칭 은계부락 밑에 그 망가치 그 일대의 그 조정천의 그 발을 담그면요, 이 거품현상도 좀 있고, 또 특히 이 슬러지가 유출되는 것인지 뭐 부유물질이 유출되는 것인지 이 앙금이 하천변에 이렇게 두껍게 깔려 있어요. 이게 정말 옥에 튀잖아요, 이게. 그래서 누차 행감 때마다 그 현장하수 처리 시설에 좀 개선 좀 해달라 해서 개선을 했는데 일부는 개선했지만 방류수의 그 방류수 유출하는 그 관로만 공사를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과연 이 슬러지라든가 부유물질 앙금을 저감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 본의원이 늘 주장했듯이 그 편리하수 처리 시설 그 하단에 하천 부지가 꽤 넓게 그 공유지대 있는데, 그 공유지에다가 그 자연 그 저류지를 만들어서 그 수생식물을 식재하고 또한 그 이 앙금을 이렇게 걸러낼 수 있는 식물들을 식재를 하셔갖고 자연적으로 한번 그 방류수를 저류를 했다가 담수를 했다가 자연적으로 오가해서 맑은 물이 그 앙금이 그 같이 유출되지 않는 그런 방법을 한번 연구를 하셔갖고, 예산이 부족하고 재원이 없으시다면은 집행부 해당 사업소에다가 요구를 하셔서 그 자연 생태적인 그 저류지를 만들어서 앙금현상이나 슬러지가 유출되는 게 없이 이렇게 개선이 돼서 정말 그 하수 처리 시설의 최대 궁극적인 목표인 맑은 물, 깨끗한 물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해주시기 바라며, 이에 대해서 공진영 소장님께서 답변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의원님께서 지적해 주신 부분이 사실입니다. 실질적으로 저희가 그 최종 방류수에는 그 SS라는 이제 부유물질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0이 아닌 이상은 한 1년, 2년, 3년, 4년 계속 지나다 보면 쌓일 수밖에 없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지금 의원님이 좋은 방안을 좀 제시해 주셨는데요. 하수사업소하고 좀 협의해가지고 그쪽 방안으로 한번 적극적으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메뉴를 안 쓰게끔 꼭 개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보충 질의하실 의원님이십니까? 질의하실 의원님이십니까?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신 거 제가 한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4페이지에 보시면 수질 운영 현황이 있습니다. 그죠?
예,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신천 같은 경우는 이제 용량이 1300톤입니다.
예, 맞습니다.
지금 일일 평균 1284톤이 들어온다는 얘기죠. 그럼 16톤밖에 잔량이 안 남았다는 얘기고, 때에 따라서는 1300톤 이상이 유입된다는 얘기잖아요.
그 우천시에는 그럴 가능성이 1300 이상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죠? 예, 신천 같은 경우는 1300톤인데 1284, 그리고 북면도 1300인데 1136, 청평이 9300인데 이 정도는 여유가 있다고 치고, 가평도 한 1000톤은 여유가 있다고 치고, 이렇게 오버돼서 유입되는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처리를 하고 계신지.
예, 지금 다행히 지금 이제 현리를 뺀 나머지 지금 얘기해 주신 신천하고 북면 같은 경우에는 유량 조정조 개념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어떤 저류조 개념이 돼서 항상 우리가 우기철이 도래하기 전에 항상 유량 조정조를 바닥 수위를 유지해서 어떤 더 들어왔을 때 그 피크치를 감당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이제 한계에 도달했기 때문에 신천 같은 경우에 이번에 1300톤 증설할 계획이 있습니다.
알겠어요.
예.
증설 계획은 있는데, 이게 이제 천안 같은 경우도 이제 뭐 가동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천안 같은 경우는 지금 750톤에 한 450톤 정도 되잖아요.
예.
근데 여기가 이제 행락철이면 잘 아시다시피, 행락철에다가 우기가 겹치면 많은 양이 유입되다 보니까 막 역류하는 현상도 있어가지고, 역류한다고 해서 민원도 제기가 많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저기 박영주 소장님께서 진짜 맨날 민원 때문에 고생 많이 하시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참 대처를 잘, 물론 증설하는 부분은 우리 군에서 해야 될 부분이지만, 처리업체에서 주민 민원이나 또 수질 향상을 위해서 대처를 좀 잘 하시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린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하여튼 우리 그 박영주 소장님께서 아주 진짜 우리 환경부하고 해서 예산 많이 갖고 계시고 정말 열심히 하시니까 두 분이 노력하셔가지고 우리 가평군 수질에 아주 깨끗한 그 공처리 하수시설을 만드시도록 노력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노력하겠습니다.
예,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이 아니시므로 질의를 종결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주식회사 파이닉스 R&D의 공공하수처리시설 운영관리에 대한 2016년도 행정사무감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주식회사 파이닉스R&D 공공하수처리시설 위탁관리에 대한 감사 종결을 선언합니다. 공진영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